기적의양식 말씀입니다. 죄 사함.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사십칠 절 말씀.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를 위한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으로 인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과거와 죄는 완전히 지워졌습니다. 당신의 기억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억에서도 완전히 지워졌습니다. 말 그대로 예수님이 하신 일은 죄의 파괴적인 결과를 막기 위해 죄의 권세를 제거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성경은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일을 성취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팔, 삼십구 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아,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곧 이 사람을 통해 죄들의 용서가 너희에게 선포되었다는 것과 또 모세의 율법으로는 너희가 의롭게 되지 못하던 모든 일에서도 믿는 모든 자가 그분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는 것이라. 이 구절에 등장하는 용서는 그리스어로 아페시스입니다. 이는 죄사함을 의미합니다. 더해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죄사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모든 일에서 의롭다 함을 받았습니다. 이는 모세의 율법으로는 가능하지 않았던 일입니다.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것은 무죄 판결을 받는 것을 뜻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진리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온 세상의 죄를 담당하셨지만 당신이 그분을 믿을 때 새로운 생명을 받고 새로운 피조물, 즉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당신은 완전히 새로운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롭게 되었다는 말이 진정으로 의미하는 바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값을 치른 것이 아니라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한 당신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당신에게 영생을 주셨고 당신은 과거가 없는 새로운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제 당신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 진리는 당신의 무죄 판결의 근거가 됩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은 그분의 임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을 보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저지른 수많은 죄를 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예수님처럼 순수한 당신을 보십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죄를 알지도 못하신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시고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로 만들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는 전 세계의 죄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복음을 들을 때 그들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위해 성취된 죄사함을 받아들이도록 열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